20년 간병한 딸한테 너는 상속 못 받아 라고 말한 오빠들. 그런데 막내딸이 꺼낸 한 장의 서류가 모든 걸 뒤바꿨습니다. 올해 58세 영숙 씨는 20년 동안 치매 어머니를 혼자 모셨어요. 월세 50만 원 집에 살면서 병원비 월 80만 원을 감당하며 밤낮 없이 간병했죠. 어머니가 돌아가시자 한 번도 얼굴 비추지 않던 오빠 둘이 나타나서 말했어요. 집은 당연히 우리가 상속받는 거야. 딸은 시집간 몸이잖아. 오빠들, 잠깐만요. 이거 먼저 보세요. 화면을 톡톡 두 번 터치하면 이야기가 펼쳐집니다. 영숙 씨가 꺼낸 건 5년 전 부동산 매매계약서였습니다. 어머니가 이미 집을 2억에 팔아서 오빠들 사업자금으로 다 나눠주셨던 거예요. 오빠들은 이미 돈을 받았으면서도 막내딸에게만 간병을 떠넘긴 거였어요. 그때 영숙 씨가 조용히 꺼낸 건 20년간 모아둔 영수증 더미였습니다. 그럼 이제 간병비 정산부터 하죠. 총 8천만 원입니다. 법정에서 오빠들은 결국 간병비를 나눠 갚아야 했고 영숙 씨는 그 돈으로 작은 카페를 차려 새 인생을 시작했습니다. 진정한 효도는 말이 아니라 행동이었던 거죠.